조금 예, 예,
해충이 회피되니까 여기에 농약이 많이 이제 뿌려진 그런 도포된 성분 아니냐.
그러니까 묻어 있지 않느냐, 코팅된 게 아니냐.
어, 그쵸. 그런 오해를 하시.
네.
얼마 전에 모 국립대학교에서 이제 이런 비닐이 있다고 하니까 이게 진짜냐 해서 이게 조교분들, 학생분들과 함께 교수님이 방문을 하셨습니다.
네. 음. 음. 네.
연간 소요 비용으로 보면은 약 사십 퍼센트 이상이 절감이 될 수 있다.
Gaonpa의 힐링라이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자, 안녕하세요. 가온파의 힐링라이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주식회사 다우테크의 지금 썬라이크라는 멀칭 비닐을 좀 개발을 하셔서 저한테 구독자분이셨는데 연락이 오셨어요. 이런 좋은 이제 농가의 농자재로 보급하면 좋을 만한 그런 멀칭 비닐을 개발을 하셨는데, 그것도 이렇게 가족 기업으로 따님이랑 같이 사업을 하고 계신데, 이게 사실 홍보할 수 있는 길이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 그래서 제가 뭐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귀농귀촌인 분들을 위해서 농촌 비즈니스 아이템도 소개를 해드리고, 그리고 농장 소개 같은 거, 그래서 농촌이 살아야 경제가 산다라는 저는 생각을 좀 갖고 있거든요. 뭐 그렇다고 저도 농업인은 아니지만 어쨌든 귀촌에서 농업인분들을 도와드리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좋은 취지로 또 괜찮은 아이디어 상품을 개발하신 것 같아서 오늘 대구까지는 제가 못 내려가고 이제 여주에 이 보급한 농가에 한번 오실 일이 있다고 하셔서 겸사겸사 이렇게 인터뷰 자리를 마련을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일단 뭐 썬라이크 이 제품에 대한 소개를 잠깐만, 이게 왜 이걸 개발을 하게 되셨는지 뭐 이런 것들 한번 스토리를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이제 저도 그 농군의 아들입니다. 아, 농군의 아들로서 이제 클 때 이제 그 뭐 약줄 땡기고 이제 참외 보면 끄지기 덮는다 그러죠. 이불 덮고 하는 그런
금방 말씀하신 게 뭐 대구의 사투리인가요? 저는 저 전혀 지금 몰라서 혹시라도 다른 지방 분들 모르실 수 있으니까 거죽, 거죽 덮기?
마, 사, 사투리입니다. <laughs> 어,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는 이불이라 그러는데 그 보온 덮개라 그러는데 끄지기라 그럽니다.
<laughs> 네. 아,
끄지기.
꺼지기.
예.
<laughs> 꺼, 꺼지기.
이제 지, 집으로 집으로 엮어서 이제 그 이불을 지금 현재 이불을 대신했는 거죠.
네네.
예.
아, 원래 근데 농작물을 그렇게 이불 덮어줘요? 아, 전 농업인이 아니라.
덮어야지 이제 겨울에, 예.
<laughs> 아,
덮어야 겨울에는 겨울에 크려면 이불 온도에 그것도 있고 또 겨울에는 썰이라든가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작물이 크려면 이 이불을 덮어야 됩니다.
네. 음,
그 이불을 지금 현재 보온 덮개를 대신했던 게 집으로서 엮었던 그 끄지기, 예, 경상도, 예, 끄지기 이를 덮고 했습니다.
음, 음, 음. 꺼지기. <laughs>
예, 그렇게 크면서 이제 지나오다 보니까 그때 당시에 이제 그는 아무 생각이 없고 뭐, 뭐, 뭐렇게 해야 되나, 그 어떤 뭘 개발한다 이런 그런 개념이 아니었고, 그런 유년 시대를 겪어 나오면서 이제 그 이제 장년기라 해야 됩니까?
네.
이 이제 제가 그 섬유과를 졸업했습니다.
음. 음.
섬유과를 졸업하다 보니까 어차피 섬유도 화학이고 이쪽도 화학이고 하기 때문에 예,
아, 섬유과 이제 전공을 살리셔서 멀칭 비닐을 하신 거네요. 딱, 아, 예, 그렇게 되셨네.
예, 그래 이제 그래 된 겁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이 제품이 탄생을 하게 됐는데, 뭐 개발을 하고 나니까 아, 이거 진짜 농민들한테는 진짜 필요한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어떤 부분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드시나요?
일 차적으로 그 인력이 고령화가 되는 상황인데, 인력, 인력이 어 이제 현재 제가 그 농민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는 일 년에 축약을 치는 걸 갖다가 반틈은 줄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내가 드리면서 얘기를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쵸. 아, 그러니까 축약이라는 거는 해충 방제를 위한 약.
맞습니다.
예.
예, 해충 방제를 위한 약을 갖다가 이제 그 살포를 해야 되는데, 그런 걸 반틈 정도, 한 이분의 일 정도는 줄여줄 수 있다라고 세-, 홍보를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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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덜 줘도 된다, 반 정도.
예. 그래 되니까 이제 농약값도 적게 들어가죠.
음, 인건비 적게 들어가지.
인건비 적게 들어가죠.
예, 그렇죠.
사람이 편하잖아요. 대신에 그 시간에 다른 일을 참외 수정이라든가 다른 일을 더 할 수 있다 하는 게 장점입니다.
예, 예.
그래서 이 소득이 좀 더 나아지는 수도 있다. 예.
음, 이 멀칭 비닐을 사용해서 농가소득이 일단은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 그러니까 원가를 절감시키니까 자연스럽게 농가소득이 올라가는 것도 있고, 또 하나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인건비가 줄어들고 시간이 좀 덜 투자가 되니까 방제에 내가 그때 꽃 수정도 하고 뭐하고 하니까 작물의 뭐라고 하지? 수확하는 양 자체도 좀 늘어나는 건가요?
이 늘어납니다. 예.
아, 그럼 일석이조네요.
일석이조, 일석삼조, 일석사조가 됩니다.
아, 그래요?
예.
자, 삼 조 사 조는 따님께서 한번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아까 전에 말씀하셨던 그게 뭐냐면 이제 연간 소요 비용으로 인건비랑 농약값이 덜 든다.
예. 음, 음,
그리고 그 기타 그 시간에 음 본인이 하고자 하는 뭐 당도라든지 그리고 그 수확량이라든지 그거에 대해서 더 계획을 해볼 수가 있고, 그리고 <clears throat> 아무래도 이 농약 자체가 농민들에게 몸에 굉장히 해롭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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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그런 농민들에게 조금 보다 더 건강한 이 일터 조성, 환경 조성에 도움이 또 된다.
음, 음, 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농약이 굉장히 농민들한테 해롭다는 말씀을 주셨는데, 저는 언제 그거를 경험을 해봤냐면 대학교 이 학년 때 농활을 저기 청송? 예, 경북 청송으로, 예, 제가 갔었는데, 사실 농활이라는 게 대학생들이랑 도농 간의 그런 어떤 교류?
예, 정성.
이런 걸로 대학생들이 가서 농업인분들이랑 소통도 하고 교류하고 이런 건데, 딱 갔더니 <laughs> 담배밭에 그냥 저희 아침에 떨궈 놓고 점심 그냥 배달시켜주고 저녁 때 와서 경운기 딸딸이라고 하지 그거 태우고서 그냥 가시는 거. 그래서 소통할 시간이 별로 없더라고요. 어쨌든 그때 제 기억으로는 대파?
예.
아, 약 엄청 쳐.
파 밭인 것 같은데 거기에 농약을 뿌리는 걸 제가 같이 옆에서 도와드렸는데, 와, 한 삼십 분인가 한 시간 정도 같이 했던 것 같은데요. 그날 제가 거의 돌아가는 줄 알았어요. 너무 힘들어 갖고 막 그 뭐라 그러지, 어지럽고 뭐 토 쏠리고 막. 근데 농업인분들이 그게 너무 잦으면 정말 건강에도 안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예. 그러니까 그걸 줄일 수 있다는 거죠, 이게.
네, 줄일 수 있습니다.
예. 어떤 원리인지 따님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 <laughs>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게 생긴 거는 사실 그냥 일반 필름이랑은 전혀 다르지 않아 보입니다.
어, 그렇죠. 그냥 색깔만 이제 뭐 녹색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지 뭐 전혀.
근데 네, 그 이게 색깔도 이제 작물에 따라서 이 비닐 색깔이 달라지는데, 이제 또 좀 고소득 작물이고, 그리고 요런 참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녹색을 주로 씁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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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어, 간혹가다 쌈채소 농가에서도 녹색을 쓰시는 곳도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흑색 필름으로 보통 알고 계세요.
음.
이제
아, 그럼, 그럼 잠깐만요. 자, 작물마다 이게 색깔이 틀리면은 어떤 그런 작용이 틀려지는 뭔가가 있나요? 그,
네, 이, 이 녹색을 쓰면은 지온이 올라가고요.
네.
흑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빛은 많이 받지만 아래, 땅 아래로 이제 이 온도를, 열기를 이 낮, 투과되지 못하게 하기 때문에 오히려 지온이
음, 음, 음. 아, 그래, 그러니까 다시 제가 여쭤볼게요.
네.
이해한 게 맞나? 검정색 비닐로 가면 얘가 투과를 못하고 튕겨나가니까 실제로 이 비닐은 뜨거워지되 땅까지 열이 전달이 안 되는데 녹, 예, 녹색을 쓰면은 이게 좀 일부 투과가 돼서 땅 자체의 온도가 올라가서 땅 온도가 상승하면 좋은 그런 작물들한테, 예, 녹색.
네, 네. 지온이 올라가진 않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네.
아, 예. 아, 이것도 과학적인 원리가 있네요. 네. 그럼 어쨌든 검정색, 녹색, 그리고 또 다른 색도 있나요? 예.
그리고 이제 그 위에 덮어주는 겨울용으로 해가지고 덮어주는 투명 보온 터널이 있습니다.
음. 음. 아, 투명 비닐. 아, 그렇게 세 가지 종류의. 가온파에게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어, 일단은 신기하네. 그냥 보기에는 그냥 비닐인데, 근데 저 이렇게 만져도 되는 건가요?
아, 관계없습니다.
약품 처리. 음. 아, 예.
그래서, 그래서 이, 이 비닐을 가지고 그 잔류농약 검사를 했습니다.
네. 아, 요거를 설치를 한 땅에, 아, 비닐 자체를, 예.
아니요, 아니요, 그게 아니고 이, 이 비닐 자체를 이 농약이 붙, 붙어 있지 않느냐, 어떻냐, 뭐 이제 서로 간에 이제 그, 어, 조금의, 어, 예, 예,
그쵸, 그쵸. 해충이 회피되니까 여기에 농약이 많이 이제 뿌려진 그런 도포된 성분 아니냐.
그러니까 묻어 있지 않느냐, 코팅된 게 아니냐.
어, 그쵸. 그런 오해를 하실 수도 있죠.
네. 그래서 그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걸 갖다가 그 우리 식물, 그, 어, 엽채소류를 테스트하는 기준과 똑같은 기준으로 해서 잔류농약 테스트를 했습니다.
음, 음,
삼백이십 종을 했는데 거기에서 뭐냐, 그
음,
불검출.
불검출로 다 나, 예, 나왔습니다.
아, 그러니까 엽채류 잔류농약 검출이라는 거는 예를 들면은 뭐 상추 같은 것들, 그런 채소들을 잔류농약이 있는지 없는지 검출하는 거랑 동일한 기준으로 이 비닐 자체를 했는데 농약 성분이 무검출.
예. 예, 무검출입니다.
아, 그래요? 그 인증 혹시 그, 그 내용 있을까요?
예. <clears throat> 예, 있습니다.
예, 그거, 그거 첨부해서 <laughs> 홍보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예. 예.
제가 옆에다 이렇게 띄워드릴게요. <laughs> 주시면은.
아, 그래요.
네, 육 대 중금속이라고 그런 몸에 해로운 거 들어있는지 없는지 그 테스트에서도 불검출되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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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농민들한테 실질적으로 이제 그 테스트 했는 결과는 한 벌써 한 삼 년 차죠. 원래가 지금 삼 년 차입니다.
음. 아, 그럼 올해 삼 년 차가 되고 있는데 농가들의 어떤 만족도는 어떤가요? 이제 시장에서 느끼시는 만족도 사례 하나씩만 말씀을.
네.
예. 먼저 따님이?
제가 말, 먼저 말할까요?
예. <laughs>
어, 얼마 전에 모 국립대학교에서 이제 이런 비닐이 있다고 하니까 이게 진짜냐 해서 이게 조교분들, 학생분들과 함께 교수님이 방문을 하셨습니다.
네. 음. 음. 네.
근데 깜짝 놀라셨습니다.
아, 사-,
같은 농가에서 같은 시기에 똑같은 방식으로 지었는 이 바로 옆동인데도 차이가 너무 나가지고 어, 우선적으로 이 밭의 깔이, 빛깔이 굉장히 달랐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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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 병충해가 왔는데 여기는 거의 한쪽, 저희가 안 썼는 쪽은
음.
조금 농사를 못 지었다고 할 만큼 모습이 굉장히 안 좋았고, 이제 저희 거 사용했는 곳은 거의 뭐 충약이나 뭐 병, 이거 약이나 이 약 치는 것 자체에 대해서 본인은 걱정하지 않는다고 하실 정도로 굉장히 만족하고 계셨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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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반 정도 치는 게 아니라 뭐 안 쳐도 될 정도로 효과가 좋다고 느끼시는 농가가 있다는 거죠?
네. 네, 농민분이 말씀하신 게 딱 요거였습니다.
아. 음.
저는 요거 깔고 충약 치는 건 걱정 안 해요.
음. 어, 괜찮네요. 이, 이게 진짜라면은 여러분들 혹시 농업 이제 저처럼 완전 초보가 이제 농사를 지시면은, 아, 그 잡초, 사실 정원에 잡초 뽑는 것도 너무 힘든데 텃밭 저는 여덟 평 정도 하는 거에서 완전 포기하고서 그냥 <laughs> 그 자연에 알아서 맡기자 뭐 이런 거라 수확량이 거의 없습니다. 근데 진짜 사업용으로 초보 농가들이 할 때는 도입하면 굉장히 좋겠네요. 기존에 그러면은 멀칭 비닐이랑 지금 개발하신 썬라이크의 멀칭 비닐이랑 가격이 너무 많이 차이나면 또 접근하기가 힘들잖아요. 어느 정도 수준인가요?
네, 지금 저희가 팔고 있는 거는 약 두 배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음.
근데 저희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뭐 인건비라든지 농약비 같은 것들이 절감이 된다고 보았을 때 연간 소요 비용으로 보면은 약 사십 퍼센트 이상이 절감이 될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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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체 예를 들면 한 농가에서 백 평짜리 참외 하우스를 짓는다 이러면 이걸 도입을 하면 멀칭 비닐 하나로만 보면은 두 배 정도의 원가 상승이 있지만 전체 이제 뭐 자재비나 뭐 농약비나 기타 등등 뭐 인건비들 다 합쳐서 보면 거기에서 차지하는 포션으로는 사십 퍼센트가 오히려 줄어드는 상황이
마, 맞습니다.
네.
벌어진다. 예. 오늘 요 정도로 인터뷰는 마무리를 하고요. 더보기란의 설명 부분을 통해서 다우테크의 이 썬라이크 멀칭 비닐 한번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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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living on a ground because my roots are here. It makes me proud. I have never forgotten it. You don't have to understand about how I got past you. I'm